네, 반갑습니다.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신프로입니다. 자, 유한양행이 계속해서 좋은 실적을 내고 있고 계속해서 좋은 호재들이 나타나고 있는데도 왜 이렇게 하락과 함께 지금 왜 이렇게 주가가 조정 상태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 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8월부터 하반기 이 유한양행 어떻게 될 건지 이 주가의 흐름 말씀드리겠고, 어디 부근에서 매수할 수 있을지 또 어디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을 건지에 대해서 다 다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집중해서 다 봐주시고요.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 계시다면 꼭 요거 세 가지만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유한양행 일봉 차트인데요. 유한양행이 계속해서 쭉 하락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좋은 실적임에도 불구하고 이 유한양행 현재 주가 조정을 받고 있는 이유는 여기 보시면 단기적으로 외인들과 이 투신 기관들에서 계속해서 차익 실현 매물을 내놓거나 이 공매도 세력 있죠? 공매도 세력. 이 공매도 세력이 늘어나면서 주가가 지금 살짝 눌림을 받는 현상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유한양행 여기 아래에 차입 공매도 비중을 보시게 되면 지금 계속해서 7월 이후로 증가되고 있는 폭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눌림이 나온 모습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 트럼프의 관세 여파가 있겠죠. 이 트럼프가 처음에는 조금씩 관세를 매겼다가 최고 250% 이상 관세를 매길 수 있다라고 하면서 지금 주가는 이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12일 이 미국의 CPI, 근원 CPI 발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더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8월 들어서 이 국내 외 증시에서 증권 거래세가 인상이 되었고 양도세 기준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어떠한 정책의 악재와 글로벌 긴축에 대한 우려, 이런 게 계속되면 우리 주식시장에 대한 변동성이 확대가 되겠죠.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이 투자자들의 심리를 위축시키는 그러한 8월이 되겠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계속해서 유한양행이 반등을 못하고 주가를 횡보시키면서 하락이 나온 이유입니다. 자, 유한양행은 실적은 엄청 좋게 나와 있고 우량주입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미 주가에 이 실적이 반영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와 신약에 대한 성과가 계속해서 확인이 되어야 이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탈 수 있다.
이 투자자들은 실적 발표 후에도 시장에 대한 신뢰가 쌓이는 과정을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유한양행 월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이게 적은 상승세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게 적은 상승세가 아니라서 이 상승세에 대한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어떠한 패턴이 저는 보입니다. 자, 어떤 패턴입니까? 자, 여러분들 상승에 대한 조정을 받고 조정이 끝난 다음에 바로 상승을 하게 되는 상승 패턴이 저의 눈에는 보인다. 유한양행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난 다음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이 하반기 때 유한양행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보시게 되면, 자, 5대 제약사 상반기 실적의 희비, 유한양행 독주체제 구축이다. 자, 이렇게 호재가 나왔죠. 유한양행에 대한 상반기 매출 첫 1조 원을 돌파하게 되었는데 바로 렉라자 덕분이다. 자, 6일 업계에 따르면 유한양행은 올해 상반기 연결 기준 매출 1조 706억 원으로 5대 제약사 매출 1위에 올랐다. 9,729억 원이었던 전년 동기 매출 대비해서 10% 성장하면서 창사 첫 상반기 매출 1조 원을 돌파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올 상반기 영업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194.8%나 상승한 563억 원으로 집계되며 호실적이 두드러졌다. 폐암신약 렉라자가 국내외 시장에서 성과를 거두며 실적 상승을 견인했다. 특히 렉라자 일본 출시에 따른 마일스톤과 로열티 유입 등 해외 사업의 매출 증가가 두드러졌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주 좋은 실적이 나왔는데 그 실적은 이미 이렇게 차트에 선반영이 되어 있다. 그러면서 지금 주가는 흘러내리는 모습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지금 이 큰 상승에 의해서 지금 약간 조정을 받는 느낌 보실 수가 있겠고, 지금 현재 4시간봉 차트인데 이 일목구름이 지금 단단하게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려가더라도 제가 여기 잡아놓은 선들 있죠? 제가 저번에 유한양행 한번 찍어드렸었는데 이 10만원 부근 그 전에 저항을 받았는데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이 저항을 지지로 바꾼 부분 10만원 부근, 그리고 10만 4천원 부근, 이 부근에서 한 번 더 지지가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그래서 계속 내려오면 여러분들 분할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이 꼭대기에서 여러분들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유한양행은 이 렉라자에 대한 효과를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수익구조 전환에 대한 신호탄이다, 이렇게 분석이 또 나와 있네요. 자, 저조했던 수익성을 렉라자로 한 번 더 수익성을 올려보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8월부터 하반기에 렉라자에 대한 수익이 본격화될 텐데 milestone과 로열티 증가에 대한 기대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유한양행은 올해 하반기 유럽 출시에 따른 milestone 3천만 달러 약 415억 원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난달 렉라자가 중국에도 시판 허가를 받으면서 중국 출시 milestone으로 4,500만 달러 625억 원도 받게 됐고, 이렇게 되면 일본 출시 milestone의 5배 규모의 milestone을 올해 하반기에 수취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 확대와 함께 수익이 계속해서 쌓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자회사 유한화학의 고수익 API 사업에 대한 호조도 수익성 개선에 기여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 후반기 때 유한양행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겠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점이고요. 이 유한양행 지금 폭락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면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조정 중이다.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확 내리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내리면서 주가를 조정시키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유한양행 트레이딩뷰 차트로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제가 그때 이런 선을 하나 그어놨죠. 추세를 그어놨다. 어떤 추세? 하락 추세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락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유한양행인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 이 아래에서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렸었고, 만약에 내려온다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자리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추세를 따라오면서 계속 주가를 하락시키고 있죠. 자, 그런데 저는 이 하락 추세가 곧 끝날 것 같다라는 것이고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이 피보나치를 그어보게 되면 원래는 이 상승 한 파동이 나오고 난 이후에 약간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큰 상승이 나오는 것이 바로 주가의 흐름인데 지금 이 한 파동이 끝나고 난 이후에 조정 중의 상태입니다. 그렇죠? 자, 이 조정이 어디에서 끝나느냐라고 한다면 이 피보나치 그어놓은 부분 0.55 부근과 0.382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매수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피보나치 공부해 보시면 0.382, 0.55 부근은 매수 타점, 이 부분은 매수 타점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공부하시고 매매하시면 조금 더 승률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 자, 그리고 지금 이 타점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지금 현재 0.55 부근에 있고요. 여기와 요 부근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얼마 남지 않았죠? 얼마 남지 않았다. 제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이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 신프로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혜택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승률 90% 이상 유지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장 시작하기 전에 문자로 급등할 수 있는 예상주들 보내드리고 있고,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검색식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급등하기 전에 나오는 이 시그널들 있죠? 이 신호들 검색식으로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요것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요. 그리고 핵심 산업의 대장주들 여러분들께 선별해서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문만 작성해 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다 드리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5가지 선택사항이 있습니다. 중복 선택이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해 주셔가지고 아래에 보시면 성함 적어주시고 연락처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절대 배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청하신 종목 이 유한양행 적어주시고, 아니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 적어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영상 제작할 테니까 뭐 이수나 아니시면 뭐 다날이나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또 참고해서 영상 제작해 드리니까 요거 다 적어주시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혜택들 여러분들께 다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제가 고정 댓글에 참여하실 수 있게 남겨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요 혜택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유한양행하고 같이 갈 종목 두 가지 말씀드린다고 했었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상승을 해 주었다가 똑같이 지금 조정받고 있는 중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고, 지금 여기 보시면 제약 테마가 계속해서 이 순매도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는 좋진 않지만 유한양행과 같이 볼 수 있는 종목이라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글로벌 시장의 성장 기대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가지고 와 봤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상승의 하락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조금 조정을 받은 모습이고, 그래서 유한양행이 상승을 시작할 때 이 종목도 똑같이 상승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라서 가지고 와 봤고요. 그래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이 순매수세가 살아있다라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종목 가지고 와 봤으니까 이 두 종목 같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010-7273-8771로 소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 소통방에서 바로 이 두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종목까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자료집도 준비해 놨습니다. 자, 100% 무료 제공을 하고요. 자, 이 자료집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자, 여기 보시면 봉과 캔들의 형태에 대해서 이 기본적인 것들 이렇게 정리해 왔습니다. 많이 보시게 되는 양봉과 음봉, 도지 캔들, 뭐 역망치 캔들, 망치 캔들, 교수형, 유성형 이런 것들 제가 다 정리해 놨고요. 요 캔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하락이 시작되는 그런 캔들로 보시면 되고, 이런 캔들 보시게 되면 이제 상승이 어느 정도 시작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놨으니까 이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표적인 하락 패턴 그리고 상승 패턴입니다. 이 패턴 보시게 되면 쌍고점을 찍고 바로 여기 보시는 넥라인 있죠? 넥라인을 돌파해 주지 못하면서 저항을 맞고 다시 한 번 더 하락하게 된 대표적인 하락 패턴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도 보시면 쌍저점을 찍고 여기 보이시는 넥라인 저항선이죠. 저항선을 돌파해 주면서 지지받고 다시 한 번 더 상승하게 된 이 상승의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인 차트 패턴입니다. 자, 하락의 패턴들, 상승의 패턴들 이렇게 제가 다 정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꼭 공부하시고 매매하실 때 차트에 꼭 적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010-7273-8771로 자료라고 두 글자 딱 주시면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료라고 보내달라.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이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 어떤 종목이죠? 자, 바로 세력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수익률 600%의 아주 큰 상승률이 나왔던 세력주입니다. 자, 세력주의 특징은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그동안 뚫지 못했던 저항 라인들 돌파가 확인이 되었고, 그 이후에 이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고 난 뒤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엄청난 급등을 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런 종목이 세력주다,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도 보시게 되면 2,000원에서 7,000원 이상 상승을 가져왔는데 약 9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똑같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발생하게 되었고 그동안 뚫지 못했던 저항 라인을 돌파해주고 지지라인으로 바뀌는 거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큰 상승이 나와준 종목이죠. 네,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 종목인데요. 2,000원에서 32,000원까지 900% 이상의 상승률 보여주었습니다. 자, 보시면 똑같이 거래량 들어왔었죠. 바닥에서. 그리고 계속해서 뚫지 못했던 저항 라인을 뚫어주면서 지지라인으로 바뀌는 거 확인하고 바로 진입하게 된다. 그리고 난 이후에 900% 이상의 상승률 나와주게 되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 세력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핸드폰 번호 010-7273-8771로 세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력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이 세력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단타의 민족입니다. 단타의 민족이죠. 바로 수익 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오늘도 보시게 되면 코스모 신소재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여해 주셨죠. 단타라고 전부 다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11%의 큰 상승률 보여준 단타 종목이고요. 자, 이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하루 목표 수익률이 2%에서 5% 이상인데 오늘은 아주 좋은 상승률 보여주었죠. 제가 이렇게 좋은 거래량들 들어오는 거 보고 여러분들께 바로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 단타 종목 원하시는 분들 제 핸드폰 번호 있죠? 010-7273-8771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이 1일 단타방으로 다 초대해 드립니다. 그러면 그날 그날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100% 무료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 무료 소통방에서는 종목에 대한 상담, 시황이나 긴급 속보, 아까 자료집에서 보여드렸던 차트 패턴과 매매법이 많이 있죠. 이런 것들 제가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시는 것보다 이러한 정보들 가지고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훨씬 더 주식 투자하실 때 확신을 가지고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매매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자, 이거 세 가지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까 어디에서 제 소통방에서 말씀드린다. 제 소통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7273-8771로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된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성투를 위해서 제가 좋은 정보들 그리고 디테일한 것들 전부 다 잘 찾아서 이 영상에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영상은 조금 느릴 수 있으니까 바로 실시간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소통방으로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나실 수 있게 좋은 영상들 찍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